음, 오늘은 고추 말뚝과 그 다음에 수박, 참외 덕을 설치하고 있습니다. 음, 수박은 백팔십 도 간격으로, 백팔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했고요. 고추 말뚝은 저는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H자 형식으로 해서 고랑과 고랑 사이는 약 한 백육십, 그리고 말뚝은 지금 현재 오늘은 작년에는 칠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고추 모종을 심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육십 센티미터로 했기 때문에 작년에는 네 개 중에 하나를 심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다섯 개에 하나씩 해서 설치하고 있습니다. 줄은 저는 이렇게 줄을 튕겨서 일자로, 어, 일자로 해가지고 튕겨서 말뚝을 박고 있습니다. 고추 간격은 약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했고요. 여기서 사십 센티미터 위에서 H자 간격으로 이렇게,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그 기단부에서 나중에 갈라지는 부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높이를 해서 H자로 하면은 각이 다 나옵니다. 고추 간격은 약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했고요. 여기서 사십 센티미터 위에서 H자 간격으로 이렇게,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그 기단부에서 나중에 갈라지는 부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높이를 해서 H자로 하면은 각이 다 나옵니다.
음, 오늘 오월 일일입니다. 오늘 아침부터 해가지고 계속 한 게, 아, 이거 수박 터널 설치한다고 대나무 자르고 하는 바람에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소비됐습니다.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걸린 것 같아요. 묶는 것까지 합해서. 나무도 대나무도 잘라서 와가지고 절단시키고, 아, 이게 수고가 많네요. 작년에는 여기다가 음, 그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걸이 설치하고 이렇게 했는데 올해는 안 하기로 했어요. 너무 그걸 하다 보니까 단점이 뭐냐면은 철수할 때 보니까 그 안에 송충이가 다 들어가서 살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아니다 생각해서 올해는 요걸로 마무리하고 여기다 이제 오이망, 오이망 설치하는 것까지 아직 할 일이 더 남았습니다. 중간에 한 세 줄 정도 끈을 묶고 거기에서 오늘 또 사천오백 원 들여가지고 은혜 철물에 가서 철물점 가가지고 바인더끈 샀습니다. 아, 이게 농사라는 것이 다 돈이에요. 돈 안 들여가면은 농사를 못해요. 그 다음에 농약 안 치면은 과일을 못 따먹고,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다 철제 뭐 이렇게 저희 집은 좀 파-, 이, 지대가 좀 이렇게 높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이거 설치하지 않으면은 바람이 불어서 다 이게 뭐 자빠진다. 아까 태풍이 불면 뭐 나무도 쓰러지는 판인 거인데 이게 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? 아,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거는 참 자연이 위대한데 어떡하겠습니까? 자연을 이기면서 나가야죠. 늘 힘든 건 마찬가지지만 더 하는 만큼 더 보람도 느끼고 기쁨도 있습니다.